세상 속 크리스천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한진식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내 폰 안의 교회입니다. 이번 소식은 GOODTV 글로벌 선교방송단 최생금 교회 기자가 보내왔습니다. 광은교회가 여름철 영적인 재충전을 위한 축복 대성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연일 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질 정도로 무더운 날씨였는데도 성도들은 함께 모여 예배를 향한 뜨거운 열정을 보였는데요. 기도와 감사, 그리고 믿음과 회복이란 주제로 말씀을 들으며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광은교회 김한배 목사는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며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도록 힘쓰자고 성도들을 격려했습니다.